덩치 큰 애들이 골키퍼를 해야 되는데. 오, 잘 차는데?
오, 찼어. 우와, 우와.
아, 그래?
오.
오! 야, 야, 대박.
오, 야, 이거.
대박인데?
어, 아니, 어쨌든.
오!
오, 오,
손이 왜 안 해?
오.
오! 아! 야, 잘한다.
아, 쟤 다 진짜 잘하네.
아! 어, 어, 쟤 되게 잘한다.
우리 애들 공 찰 생각이 없어.
잘한다. 어, 애들 잘하, 잘한다.
놀랬어, 놀랬어.
오, 나 깜짝 놀랐. 이 정도 수준이야?
어휴. 아, 심판 극한 직업이야. 신뢰가 안 돼.
이, 이 정도 수준이라고?
귀엽지, 귀엽지.
전혀 말 듣지 않아.
오, 찬다, 그래도.
어.
잘 찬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넘어졌어.
아, 애들 되게, 되게 열심히 하는데?
어휴.
아이고, 아이고, 저기서 난리 났어.
어, 이거 생각보다 이거.
골, 골!
어!
와! 그렇지!
어!
와!
아, 잘했다. 오, 잘 먹네.
어, 잘 막는데?
오.
어, 골키퍼도 대단한데?
그러니까 잘 먹네. 좀 앞으로 갈 수 있네.
유민이가 효민이 손을, 손을 잡고 쫓아간다냐, 그냥.
우와, 우와. 아!
아, 그래?
저분들은
얘 되게 잘한다. 와!
어.
어, 어.
어!
와!
아! 두 골대야. 와, 진짜 잘한다.
야, 세준이 되게 잘하네.
괜찮아.
서진, 서준이야?
가든가 말든가.
너무 멋있어.
아,
아, 잘한다, 진짜.
아, 웃겨.
어.
정말인데?
또 쟤 혼자 한다.
빨리 공 뺏어, 공 뺏어. 공 뺏어.
그냥 우르르 우르르.
어디로 가, 어디로?
오! 오, 잘했어.
아, 오, 잡으려고 하네.
잘하는데.
저긴 오악지법이야, 난리 났어.
아, 서, 오!
또 쟤야?
오!
오! 잘 막네. 오,
우리 골키퍼 잘한다.
잘해, 잘해.
<laughs>
아니, 여자애들 잘한다.
처음 하는데도.
안 지고 막 덤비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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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오! 오, 잡았어.
오!
오.
어,
겁이 없는데? 어. 유민이 다른 편이야.
또 쟤야? 어!
어, 어, 자책 걸르면 안 되는데.
어!
시원이 뭐야, 시원.
얘가 할 줄 아는 애들이랑 관심 없는 애들이 이렇게 나뉘는 거야.
어! 어우.
아,
어우, 잘하네.
아,
사 분 남았어, 사 분.
벌써?
어, 그 다음에 우리 가온이야.
야, 이거 대단한데? 누구?
하나 볼 뺏어!
제가 언니야?
어.
오!
오!
아우!
아! 야, 쟤, 쟤네 되게 잘한다.
잘한다, 솔직히. 어, 너 너무.
오. 난리 났다.
오!
오, 나 간다, 간다, 간다.
오!
우와, 어!
아.
어, 그래도 밀리지 않아. 축구경기 치고는.
이래서 축구 시키는 것 같다.
이 대 영. 어. 아직 십 대 영은 안 됐어.
골키퍼 놀고 있어.
쟤 누구야?
오!
현우 아닌데?
어.
오! 뛰어, 뛰어!
와, 와, 와!
안 보고 막아버려.
현우 몰라, 아무것도.
<laughs>
내 발에 공이 있는지도 몰라.
진짜 해놨다.
오, 막으려고 한다.
아이고.
아이고.
아이고, 막아버렸다.
아, 골, 골라요. 야, 이거 엄청 재밌다.
현이 봐.
이렇게 재밌을 줄 몰랐어.
아, 웃겨. 아, 우리 정가온 할 때 얼마나 웃길랑가, 진짜.
오!
구경하지도 않아.
응. 오, 안 돼.
뛰어, 뛰어! 오, 그렇지!
막아, 막아, 막아!
잘한다!
어우, 어, 골키퍼 잘하네.
어, 잘 먹네. 얼마나 재밌었으면 웃기실 거야. 다른 심판 보다가 이거 보면.
유치해서. 어우.
아, 귀여워. 무섭대. 어떡해.
<laughs> 오!
오, 시원이. 시원이가 바꿔.
어, 이거 잘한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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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네.
야, 야, 근데 골키퍼 엄청 잘해.
그러니까. 어, 한두 번
어, 잘한다, 쟤.
아니, 한두 번 해본 게 아니구나.
어, 슛! 어. 안 돼!
오.
아, 네.
서준이 진짜 혼자 다 하네. 뺏었다, 쳤다. 현우!
아.
우리 가온이 진짜 궁금하다. 어떻게 뛸지.
오!
아직, 아직, 아직. 얘네, 얘네 뛰는 것 봐. 너무 웃겨. 어. 오,
어?
아,
막는다, 막는다. 어, 막아야 돼.
어, 가, 가, 가.
막아야 돼, 막 하나 차!
응, 한골 넣으면
아니, 여기 뛰고 있었다. 제일 작은
어. 그래도
어? 여기 저기 옆에. 나 오빠.
오,
키 부분이 긴 게 아니구나.
어. 이승아, 그래도 자기가 눈에 보는 거니까.
짧은 게 아니지.
그래.
우와.
아,
왜 이렇게 잘해?
아니, 왜 이렇게 상관 많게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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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이, 옳지, 옳지, 옳지. 공을 못 뺏어.
아, 몰래 들려
콩을 못 뺏어.
유민아 화이팅!
어, 수원이도 좀 하는 그래 공을 잘 있어가는구나.
오. 오, 골!
어. 와, 와!
아이고, 아깝다.
아, 진짜 대박! 쟤 진짜 잘한다.
야, 진짜 잘한다.
오, 어, 진짜. 쟤 진짜 another class다.
아,
어, 재영이도 해. 현지랑 재영이랑.
울어. 아이고.
야, 너무 잘했는데.
우리 골키퍼 울어.
다섯 명이야, 골키퍼.
아, 근데 지금 제일 잘하는데? 아이고.
아, 저기, 아, 한 명
지금 제일 잘해.
어, 속상해서 울어, 아이고.
빠졌어. 볼 꺼내와, 볼 꺼내와.
와! 잘 막는다.
끝났다.
어. 저 차오고 싶어가지고.
십오 분 더 하네? 지금 삼 대 영인데. 제 서준이.
강훈이랑 쟤 뭐해?
그러니까.
누가 서준이야?
어.
잘한다는 애?
어, 또 저 잡았다.
어, 또 줘?
잡아, 잡아, 달려가! 와! 야, 잘한다. 어, 골키퍼 잘한다.
어우, 쟤 잘해. 최고다, 최고, 진짜 골키.
딴 세상이야, 지금. 잘한다. 현우는 딴 세상이야.
진짜 뽀얀하다.
현우야, 빨리 볼 차, 볼! 현우야!
오,
어.
줘. <laughs> 그냥 줘.
아, 거의 정세대
던져, 던져.
와, 골, 어.
아, 야, 이제.
<laughs>
뭘 할 수가 없어, 지금.
지금 골 넣고 왔어. 얼마나 열받았으면.
분노의 반, 분노의 슈팅.
아, 얼마나 열받았으면 자가에 놓고 와.
대박이다. 아우.
대박이다, 진짜.
분노의 슈팅 한번 해버렸어.
아, 이거 스- 점수 쳐주네? 어. 아닌가?
말릴 수가 없어, 말릴 수가. 이거 얘는
아, 또 오네, 또 오네, 또 오네, 또.
쟤네들도 왜 저래? 원래 저래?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?
와, 또 넣었어. 와.
어, 자책골 낸다, 자책골.
또 간다, 또 간다.
와, 난타전이다, 난타전.
오, 오, 잘한다.
진짜 잘해. 완전 잘해. 여러 민기가 있네. 민서?
인석 맞나?
음,
잘한다.
어.
효민이가 방금 찼어. <laughs> 우리 애들은 찬 거에 의미를 두자.
아, 저 엠브이, 엠브이피, 엠브이피.
속, 속상한가 봐, 얘.
어.
어, 저 둘.
오, 아니, 골키퍼가 너무 또 간다, 또 간다, 또 간다, 또 간다.
어, 그러니까요. 저 나이에 진짜 잘한다. <laughs>
아니야, 저 정도 승부욕이면 뭐든 하겠어.
얘도 거기 애들이야?
아, 너무, 너무 최고다, 최고.
또, 또.
어, 어째? 안 돼, 안 돼, 안 돼.
또 간다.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아, 아, 진짜 웃긴다.
어, 웃겨. 아,
끝났는데 애들이 말을 안 들어.
진짜 웃긴다.
<laughs>
어, 허수야, 이제 너 차례야. 잘하고 와.
아, 성격 최고. 뭐야, 바로 하는 거야, 그냥? 아니, 전반 안 하나?
지 엄마 어디 갔어? 저기 아, 아버님이랑 같이 가고.
아, 진짜 웃긴다.
아, 십 분씩 하는구나, 딱. 아, 아, 너무 웃기다, 이거.